주님 공부와 같이 붙잡아 주셔서 어려운 인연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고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동원회를 통해서 그 눈물 대신 기쁘게 주님 기쁨 드시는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소망으로 사용하여 주시옵고 소망이 항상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태준이 있을 때 주셨던 그 축복을 받는 일이 그 일생 가운데 한 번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 그 손 잡아주시고 항상 같이 하신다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 이제 부모를 떠나서 주님 나라 가운데 부름을 받고 가는 그 자리까지 하나님 항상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또 만나서 그 힘들고 어려웠던 것을 나눌 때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때까지 또 있는 자리에서 또 엄마와 아빠의 마음이 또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 그 마음도 가운데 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할머니 또 건강도 지켜주시옵고 가정 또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을 통해서 종원이가 더 성숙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고 부모들 가운데도 주님 믿음으로 이 시간을 잘 이겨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이 살아가면서 지혜로 사는 것 같고 내 힘으로 사는 것 같고 내 계획으로 사는 것 같으나 하나님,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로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이 고백이 항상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고 고백하는 가운데 있는 그 고백과 주님 들으시옵고 그 고백대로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엄마도 많이 먹고 여기 된장찌개도 팔고 많이 많이 먹어.
깡패 같아. 완전 깡패 같아.
저기는 괜찮냐? 두드러기는? 할머니 할아버지 괜찮아. 다 괜찮아. 1개월 더 건강하게 때문에 할머니 멋지게 뭐 동생도 건강시켜주셔서 기대하는 20일, 27일 8월 16일까지 조금이라도 머리카락이라도 성함도 해양도 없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시고 기쁨의 주님을 십자가에서 눈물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니까 이 나라에 와서 아버지 기둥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광 받아주옵소서. 강건함과 건강 주시고 늘 깨어 기도할
물 떨려?
떨리지 않는데?
네가 앉았으니까 그렇지.
어제 계속 교회에 있었잖아.
응?
계속 교회에 있었잖아. 피곤해서 그렇지, 엄마가.
나는 목사님 말씀에 맨날 무서워서 콧물이 줄줄 흐른다고 귀장만 해서 이렇게 안 하고.
안 가?
갔다 올 건데 뭐.
안녕하세요.
이따 데이터 좀 주고 나한테 동영상.
안에가 워낙에 넓은가?
머리 진짜 잘 나보다 빨리. 몇 번이야, 자리?
응?
자리 몇 번이야, 자리?
괜찮아. 빨리 찍어놔야지. 스님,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족같습니까?
똑같진 않아. 근데 생각보다 기분 좋아.
그래? 왜 좋아? 너 괜히 자기 위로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약간, 아니, 긴장돼서 약간 도파민, 아드레날린이 나와서.
아, 야, 야, 좀, 여면.
아니, 안 추워. 이거 안에 새벽에 이거 안에 히트텍 있어.
추워? 이거 나중에 보면은 <clears throat> 재밌을걸?
나중에 보면 재밌긴 하겠다.
그때 네가 족같았다는 그 기분을.
지금 족같지 않고 내가 봤을 때 내일 아침에 제일 족같아.
<laughs> 일단 겪어봐. 재밌을 거야. 갑자기 천장이 내가 알던 천장이 아니야.
어.
<laughs> 자고 딱 일어나면 기분이 더럽지. 그리고 아침 기상나팔 소리. 빠빠빠빠빠.
방송이 더 달라.
어, 그래?
뭔지 뭐야, 친구들이 들려줘서 그런가?
그거 계속 들으면 미쳐 미쳐.
설렁탕 먹을까?
설렁탕? 너 맘대로 해. 너 땡기는 거 먹어.
아, 근데 굳이 매운 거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설렁탕 먹어.
설렁? 어, 그래.
근데 뭐 맛없다 했나? 안 먹는 마음가짐.
영진구 갔을 때 마음가짐이라고?
그때 대전에서 뭐 먹었었잖아.
긴장돼서? <laughs> 최후의 만찬을 앞에 둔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니, 근데 별 생각 없어 지금.
이거 없습니까?
근데 오히려 약간 자대 간 다음에 좀 짬 차면은 너무 오래 남아서 그게 제일 싫어.
그때 시간 안 가는 게 제일 힘들어, 군대에서.
230.
찍어.
일병이네.
여기서 멘탈이 붕괴돼? 할머니한테 한마디.
모든 군부대는 벙커비치 하나.
그러게. 왜 이렇게 걷게 만들어? 귀찮게. 야, 날씨 좋다. 오씨, 저기까지 걸어야 돼. 오씨. 대단한데. 잘 갔다 와라. 파이팅.
지금부터 공군병 제873기 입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아이고, 모르겠다. 모르겠어, 모르겠어.
다음은 예비훈련병들이 몸 건강에 특별을 다해서 되는 거리를 마련해내시고 가족의 친구들에게 30초간 충성을 보여주겠습니다. 차근차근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예비훈련병 차근차근 30초 시작. 다시 한번 3초, 5초, 시작.
우리 예비훈련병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훈련병들이 가족 및 친지에 대한 감사와 국가의 충성을 다진다는 의미에서 가족, 친지와 동시에 필승을 구호와 함께 경례하였습니다. 가족 및 친지분들께서
빵은 키가 커서 조금만 하는 거야.
이상으로 종합 813기 우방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있으니까 원리를 찾아라 저런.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예비훈련병들이 강당 앞에 있지만 예비훈련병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가족 및 친지 여러분들께서는 예비훈련병 전에 먼저 커피를 주시기 바라며 함께 예비훈련병들을 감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냥 써갖고 이제 가서 이제 지금 막 동그나막이잖아. 어. 저쪽에서 올 때 찍어야 되네. 이쪽에서. 구속!
우리 뭐 지금도 잘 보이는데.
준우야.
준우야, 준우야, 잘 갔다 와.
우리 친지 여러분들께는 2월 17일 특수에 준비하면서 첫 입대에서 손을 들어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이니까 뭐.
준우.
아직 안 나갔다는데. 아니, 더 있다는데.
애들 다 있는데? 저 뒤에 있는 거.
이제 나간다는데. 어? 이제 움직인다는데.